부태 이게 뭔가요?
이거 강아지예요.
아, 오늘은 며칠인가요?
오늘은 8일이에요.
몇 년인가요?
2020년이요.
12월 8일.
아, 2020년.
와, 진짜 강아지 같다 이거 방금. 진짜 강아지다. 와, 와, 그렇네. 진짜 강아지네. 이야. 토끼네.
토끼.
토끼네. 토끼네. 토끼 잡으러 가야지. <laughs> 토끼네. 그 다음 뭐지? 뭔지? 참새인가? 뭐지? 멧돼지인가?
사람.
사람?
사람.
사람?
이거 팔, 이거 팔, 이거 다리 살.
아, 그렇구나. 머리는 진짜 크다 근데. <laughs> 그지?
응.
머리는 진짜 크네. 그거네. 면봉, 면봉. 이거는 늑대다. 늑대다!
<laughs>
<laughs> 뭔 내용 찾던 얘긴데, 근데. 응?
구글.
늑대다, 이거 찾았다고?
뭔 소리야? 늑대를 찾았어.
뱀이다! 뱀이다! 이 뭔가요?
뱀.
뱀? 뱀이다! 자, 끝났습니다. 속거리 받아가세요.
네?